안녕하십니까. 천안 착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목천읍 도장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물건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비춰드리는 도로는 성남면 용원리에서 도장리 방향으로 넘어가는 왕복 이 차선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방향은 일 번 국도에서 진입하셔도 되고요. 성남면 용원리 방향에서 도장리 방향으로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일 번 국도에서 남천안 아이씨 방향으로 오시다가 도장리 방향으로 들어가도 되겠지만 오늘은 성남면 용원리 방향에서 들어오는 길이고요. 바로 이 근방에서 좌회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도장리 공장들이 좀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근거리에 도장리 복지관이 있는데요. 도장리 복지관 맞은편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도장리 복지관 맞은편으로 하천변을 끼고 들어가시면 되는데 도로는 약 오 미터 정도가 되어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로 진입하는 이곳에 우수관로와 오수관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폭은 약 사 미터 정도 도로폭에서 들어가는 입구로 비춰보면 지금 비춰드리는 이곳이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요. 도로폭은 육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바로 아래에도 천안시에서 매립한 오수 직수관로가 연결된 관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토지 바로 아래에 상수도 매립 라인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천안시에서 매립한 상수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도착했는데요. 어, 전원주택 부지로 단지로 개발을 했지만 조성이 잘 안 되어서 그냥 조금 나대지처럼 어, 되어버렸습니다. 좀 아쉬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도 잘 들고 지금 서남향 방향으로 아주 토지가 잘 가꿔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연유로 이렇게 좀 방치된 느낌을 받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옷에 달라붙는 가시풀이 잔뜩 있어서 내부로 들어가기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겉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정말 해도 잘 들고 뷰도 괜찮고 상하수도 매립이 되어 있고 전기도 인입이 되어 있는 괜찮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또 이 토지에는 이미 건축 허가를 득해놨는데요. 건축 허가 면적은 육십 평으로 일, 이 층으로 건축 허가를 받아놨습니다. 설계는 변경 가능하겠습니다. 일 층 사십사 평, 이 층 십육 평으로 설계를 떠났는데요. 건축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대지처럼 방치되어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번 국도에서 약 일 킬로미터, 남천안 아이씨에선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의 방향은 서남향, 단독주택 일 층 사십사 평, 이 층 열여섯 평으로 이미 허가를 득해놨습니다. 설계도는 변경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대로. 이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 도로는 지금 이렇게 정비가 안 된 상태로 아스콘 포장은 이미 되어 있지만 상태가 조금 어수선합니다. 전원주택단지를 계획하고 계단형으로 잘 만들어 놨지만 아쉽게도 지금 형성은 잘 안 됐습니다. 토지의 아래쪽 도로를 살펴드리면 마찬가지로 약 육 미터 도로이고 아래쪽에 공원 용지 토지가 조금 있습니다. 토탈 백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일 번 국도와 가까운 약 일 킬로미터 거리가 되겠고 남천안 아이씨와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반경 내에 있는 위치가 정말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이 대라서 전용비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아쉬운 대로 토지 아래쪽에서 주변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고속도로 일 번 고속도로도 보여지고 일 번 국도도 비춰지고 있습니다. 카메라로는 잘 안 잡힐 수 있습니다. 주변은 얕은 산으로 감싸 안듯이 에워싸여져 있습니다. 해가 잘 들고요. 방향이 아주 좋습니다. 적당한 높이의 뷰가 굉장히 좋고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 날씨인데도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으면서 계속 포근하게 등이 따뜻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보강토로 토지 경계는 이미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측량하지 않으셔도 되겠고 전용비 이미 납부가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주말 농장처럼 가족 힐링 공간으로 이용하실 분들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구십만 원, 대지 백오십육 평, 도로지분과 공원 부지 토탈 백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이백만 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가정에 행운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